챗GPT 동영상 생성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penAI에서 미국 현지 시간 12월 9일 영상 생성 모델 Sora를 출시했습니다. 사용자는 최대 1080p 해상도, 최대 20초 길이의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Sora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계정을 생성합니다. 화면 하단 프롬프트 입력창에 원하는 영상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입력합니다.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AI가 입력한 설명에 맞는 영상을 제작합니다. Sora 요금제 가격 정보입니다. 챗GPT 플러스 유료 플랜을 사용하는 고객은 매월 1000크레딧이 지급되며 최대 720p 해상도, 최대 10초 길이, 50개의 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챗GPT 프로 유료 플랜을 사용하는 고객은 매월 10,000크레딧이 지급되며 빠른 생성 모드에서 최대 1080p 해상도, 최대 20초 길이, 500개의 영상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프로 요금제는 크레딧 소진 후에는 느린 생성 모드에서 무제한으로 영상 제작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지 않은 크레딧은 다음 결제 주기로 이월되지 않습니다. 현재 챗GPT 무료 플랜을 사용하는 고객은 Sora 영상 생성이 불가능합니다. 플러스 요금제 가격은 한화 월 3만원, 프로 요금제 가격은 30만원입니다. 더 많은 Sora 챗GPT 관련 정보는 유튜브 댓글을 참고해주세요.